Help me! 지금 그린델발트로 갈 거거든요. 거기서 융프라우를 보고 목표는 스키나 썰매를 타는 건데 오늘도 날씨가 보시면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 그래서 한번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 아니 그 티켓을 사려고 했는데 융프라우 VIP 패스를, 그래서 아까 저기 그 오피스에 들어가니까 오피스 분께서 진짜 살 거네요. 그래서 진짜 살 거다 했더니 내일부터라는 거예요. 근데 저 오늘부터인 줄 알았는데 뭔가 날씨가 안 좋아서 내일로 미뤄졌나 봐요. 그래서 내일로 미뤄졌고, 그래서 내일 거 살 거냐 해서 살 거다 했더니 Are you sure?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날씨가 막 이렇게 우중충해가지고 사봤자 의미가 없을 수도 있나 봐요. 그래서 그냥 웬만하면 가서 사 해가지고 일단은 오늘은 스위스 패스 오늘까지니까 오늘 두고 내일 날씨를 보고 융프라우 패스를 사든지 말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잘하면 저 융프라우 가가지고 융프라우 못 보고도 올 것 같기도 하고. 그린델발트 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도 엄청 이쁘네, 올라오니까. 여기가 그린델발트 역이고요. 오, 확실히 사람이 많네요. 스위스에서는 꼭 와야 한다는 융프라우를 가기 위한 거점 중 하나고, 여기 쪽이 진짜 경관이 좋다 해서 제가 여기 이틀 동안 그 숙소를 잡았어요. 지금 이거 끌고 이 길을 내려가야 돼요. 저는 신발이 그런 신발이 아니라서 살짝 빡세 보이긴 합니다. 엄청 아주 멋있는 곳입니다. 오, 체르마트랑 좀 느낌이 다르긴 하네. 오, 와, 약간 제가 생각한 스위스의 이미지가 이런 이미지긴 했어요. 약간 이게 산 이렇게 쫙 있고, 그리고 이제 여름에는 푸르겠죠 엄청. 이제 겨울에는 이렇게 쫙 이렇게 마을들이 이렇게 하나씩 탁탁 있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막 이 드넓은 산에서 노는 거죠. 막 애들이 뛰어놀고. 아, 여기 스키 타는 사람들 있네. 아, 스키 타고 싶다. 더 가야 되나? 이건 거 같은데요? 왠지 본 거 같았어 이 사진을. 어디로 들어가야 되지? Hello.
Hi.
Yeah, I made a reservation. HongQ.
You have made reservations, but we are not finished.
Yeah.
But you can look.
Ah, okay.
It's not clean now.
Yeah, okay, good.
The only room is finished is this one. The bedroom.
So, which one is my room? Not.
This one here.
Here. Ah, okay, it's good.
Yes. That's the bedroom.
Yeah.
And here is your living room.
Oh, good.
My husband. <laughs> Hello.
Hello.
And here is your kitchen. You can cook.
Okay, thank you.
And here is a bathroom.
Good. It's good.
Good?
Thank you. Yeah.
Okay. I think, yeah, in 1 hour.
It's very good. 1 hour? Okay, it's okay.
Yes, is that okay for you?
Yeah, that's good.
If you have luggage, you can leave it here in the bedroom.
Oh, yeah. Okay, thank you.
It's good.
Good, thank you.
Okay, you're welcome.
Thank you very much. 아, 너무 친절하시고요. <laughs> 아, 너무 좋습니다. 방이 지금 청소해주고 계신데,
Er hat mich gefragt, grosses Zimmer sei.
아, 너무 좋네요. Wow. 제가 이틀 동안 묵게 될 숙소의 view입니다. 완전 좋다. 일단은 내일 그 패스나 이런 걸 사가지고 썰매를 타볼 생각이에요. 그린델발트에 세계에서 제일 긴 썰매 슬로프가 있다고 하는데 좀 위험하다고 하고 그래서 한번 타보려고 합니다. 이거 빌리는데 rental shop들이고, 하지만 풍경은 일반적이지 않다는 거. 여기가 뭔가 파시나 보네. 이 화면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정말 멋있습니다. 확실히 그 체르마트의 산은 좀 더 온화한 분위기였다면 여기는 조금 더 차가운 분위기의 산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쪽은 체르마트랑 좀 느낌 비슷하다. 보니까 거의 다 이런 rent shop들이 대부분이고, 아무래도 여기 그린델발트가 이런 스키장이나 뭐 썰매나 이런 것들로 이루어진 마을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길이 미끄러워요, 엄청. 그리고 신발도 완전 미끄러운 신발이어가지고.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ongQ. Happy birthday to you. 짠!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도가 나와 있는데 지금 저희가 터미널이죠. 터미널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15분간 타고 올라가면 에이거를 가고 거기서 또 26분간 산악열차를 타고 쭉 올라가면 융프라우가 나오는 구조인 것 같아요. 지금은 저희가 이거 타려고 하는 거고.
Ho visto il prezzo unlimitierter.
일단 저는 썰매를 여기다가 이렇게 묶어놓고 일단 저기 융프라우를 보러 갔다가 돌아오려고 합니다. 아, 약간 전망대 같은 거구나. 올라가 볼까요? 뭐가 보일지 모르겠지만 앞에 뭐 좀 보인다. 뭐야 이 눈들은. <laughs> 눈이 많이 와가지고 창문에 눈이 다 붙었어요. 근데 아까 틈새로 보니까 뭐가 좀 보일랑말랑 하는 것 같은데? 아, 이 눈 때문에 눈이 다 가렸어.
오, 와, 창문이 엄청 살짝 보여요. 지금 이게 눈 때문에 가려있다니. 와, 진짜 너무 보고 싶다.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길이 있어서 그냥 나갔다 오겠습니다. 밖에 눈보라 엄청 쳐.
Hell yeah.
Yes. 우! 이거지, 이거지. 와. 지금 여기가 영하 9도 정도 된대요. 바람이 이 정도인가 보는데. 와, 되게 썰매 두려워. 와, 와, 진짜 장난 아니네. 너무 재밌다. 아, 짜릿해, 짜릿해. 아, 장난 아니고요. 재밌었다 그래도. 아이들이 좋아해요. 오, 뭔가 서늘해요 지금. 아까 이미 전 엄청 추운 데 있다 와가지고 춥진 않은데. 가볼까요?
오, 진짜 얼음인가? 진짜 얼음이야. 이게 진짜 얼음이에요. <laughs> 야, 오, 갈래길이 많아요. 이런 식으로 조각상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 새인 것 같죠? 피아노 치는 사람. 진짜 얼음인가? 네, 어디지 이거? 아이스 에이지. 얼어 있어요, 얼음 안에. 네, 저는 신라면 컵을 받아가지고 신라면 먹으려고 해요. 보이는 풍경은 이렇습니다. 눈보라를 바라보며 먹는 신라면. 자, 컵라면을 다 먹고 이제 기차를 기다리러 내려가고 있습니다. 확실히 고산지대라 체력이 쭉쭉 빠져요. 확실히 힘들어. 드디어 결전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아까보다 날씨는 훨씬 좋고요. 후딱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한 1시간 반, 2시간 걸린다고 하니까 지금 빨리 준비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Help me! 야, 너 되라 좀. 언제까지 안 될 거야? 이러니까 엉덩이가 차. 자, 넌 이것도 못 내려가면 눈썰매가 아니야. 와, 넌 눈썰매가 아니야, 이러면. 야, 진짜 너 이럴래? 나 눈썰매 한번 타고 싶단 말이야, 진짜. 한 번만 타자. 아.
아니 그리고 이거 눈썰매장이라면서 왜 사람 한 명도 없어? 박히는 게 맞냐고. 이게 이렇게 박혀요. 나 툭 하면 박힌다고. 그러니까 안 가지 얘가. 가만히 내비둬도 안 가는데. 어? 혹시 스위스에서 조난당하면 어디로 연락해야 되는지 아시는 분? 제 유일한 희망은 저기 스키를 타고 있는 사람들을 저기 저 루트예요. 이미 썰매 타기는 포기했고 이제는 살아 돌아가는 게 목표입니다. 네. 썰매는 무슨 지금 제가 썰매가 저를 타고 다녀요 지금. 저 스키 타는 쪽으로 가서 도움을 요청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보이세요? 팔이 이만큼 박혀요. 해가 저 지고 있어서 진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너무 용감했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도 와, 이 풍경을 볼 수 있는 게 뭡니까? 날 보고 있는 건가? Help me.
나 봤어요, 저 사람. 아! 아, 힘들다. 뭔가 저기 한 분이 계신데 저를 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안 가고 또 있으십니다. 어찌됐건 저는 살아남았습니다. 알프스 산맥 생존기 성공. <coughs> 썰매를 한 번도 못 타. 아, 모자 들어버리고, 아, 짜증나. 그래도 언제 이런 경험 해보겠어요. 진짜 산에 저밖에 없고, 저 바깥에 보세요. 이런 곳에 저밖에 없었어요. <laughs> 딱 이런 느낌에 저 혼자 있는데 중간에 그 배터리도 나가고 해가지고 못 보여드렸지만, 아,
Herzlich willkommen im Eiger Express. In 15 Minuten.
하여튼
Highest rock face in the Alps, the mighty Eiger North Face. Enjoy the thrilling view.
그 생명의 은인의 이름도 못 물어봤습니다. 갑자기 쿨하게 그냥 스키 타고 가더라고요.
Bienvenue dans l'Eiger Express. Dans 15 minutes, nous arriverons au terminal de Grindelwald.
제가 손 들었을 때 계속 기다려줬는데 거의 한 20분 넘게 기다려줬던 것 같아요.
Une fois de plus, vous pouvez jeter un coup d'œil sur la plus haute paroi rocheuse des Alpes, la plus
Thank you. You save my life, really.